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 긴 연휴 그리고 휴가 후에 첫 번째 계약자 고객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역시나 광주에서 믿고 오늘 휴가를 내시고 오셨고요. 믿고 구매해 주신 고객님은 유튜브를 처음 보셨다고 하십니다. 그렇지만 제 영상에 믿음과 신뢰를 가지셨기 때문에 바로 오셔서 구매하셨고요. 역시나 구매 전에 준비된 중고차로 고객님께서 말씀을 안 하셔도 엔진오일, 에어컨 필터, 냉각수 부동액이죠. 그리고 브레이크 오일, 에어컨 필터까지 전부 교체해 놓고요. 타이어 상태가 MT 타이어이기 때문에 조금 미흡하기 때문에 교체를 하고 나서 나중에 타이어를 alignment를 받으려고 안 했는데, 우리 또 동구리 타이어 사장님께서 그래도 타이어 아직 생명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한번 보는 게 낫다서 alignment까지 또 봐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제가 고객님한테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차량 금액을 잘 안 깎아준다. 워낙 서비스를 많이 하고 워낙 AS를 잘해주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못 깎아준다. 근데 고객님께서 아무래도 제 시청을 안 하셨는지, 그래서 제 고객님께 그랬습니다. 고객님, 영상을 찍으면 영상 밑에 댓글에 달아보십시오. 저한테 얼마나 가격을 깎으신 분이 몇 명이나 있나. 실상적으로 저는 정찰제 시행을 하고 있거든요. 한 15년 된 것 같습니다. 사람을 봐가면서 차에 대해서 잘 알고 차에 대해서 모르고 여자분이라고 내지는 차에 대해서 모른다고 그렇게 하면 안 되죠. 그래서 항상 정찰제를 시행하고 있고요. 오늘의 출고 차량은 테라칸 머신 멋진 낚시 차박 캠핑에 예쁘게 개조된 차량을 출고할 거고요. 고객님께서는 가족들과 캠핑과 이런 레저를 위해서 구매하셨습니다. 믿고 구매해주신 광주 고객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고객님께 몇 가지 여쭙겠습니다. 제가 유튜브에 이런 걸 이제 보라고 고객님한테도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더욱더 믿음과 신뢰를 위해서 이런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네.
당연히 얼굴은 안 나오고요. 항상 있는 그대로 고객님께서 말씀하시면 됩니다. 자, 어제 처음 전화 주셨는데 제가 여쭤봤습니다. 혹시 제 유튜브를 보신 적이 있는지.
아니요.
없다고 하셨고.
네.
자, 그러면 어느 시점에서 그래도 저를 믿고 여기까지 오게 되셨는지.
그 유튜브 영상 보고 그 설명해 주신 내용 보고 이제 차 상태라든지 예, 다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바로 연락드렸더니 또 상세하게 알려주셔서 일단 차 보러 왔는데 괜찮더라고요.
네네.
그래가지고 구매를 결정하게 됐습니다.
네. 차량 시운전 하셨죠?
네,
그리고 하부 점검 해드렸고요.
네,
그리고 미리 이것저것 갈아놨다고 제가 고지해드렸고요.
네, 네,
당연히 오늘 해드렸고요. 그리고 가격 절충 안 된다고 했는데 끝까지 고객님께서 가져가고 잘 쓰신다고 해서 제가 짜투리 좀 빼드렸고요.
네,
참고로 그 정도면 10% 금액입니다, 거의.
네.
왜냐? 차 금액이 10%라는 거는 서비스 금액과 고객님께서 할인한 금액, 그러면 큰 겁니다. 아까 고객님께서는 작게 생각할 수 있지만 저희 입장에서는 큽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말씀 드렸고요. 제가 뭐 고객님께 뭐 강요 내지는 이 차를 꼭 사라 이런 말 한 적 있습니까?
아니요.
전 전혀 없었습니다. 고객님께서 오시기 전에 아이오닉 5 고객님께서 먼저 오신 분께서 설명을 드리고 있었고, 그 고객님께서 오셔서 이 차량을 보는 가운데 저희 직원이 좀 응대를 해줬고, 제 직원이 설명을 해준 다음에 제가 최종적으로 설명과 포인트를 설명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차를 파는 것보다 차를 판매하면서 과정과 나중에 사후 관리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내용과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왜냐? 고객님께서는 중고차 구매 경험이 없는 것 같고 또 유튜브를 처음 보셨기 때문에, 그래서 그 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중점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중고차를 많이 구매 안 하신 고객님도 포함해서 앞으로도 중고차를 위해서 노력하고 준비하고 또 판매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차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하시고 싶은 말씀 한 말씀만 있으시면, 그래도 어쨌든 간에 저하고 믿고 계약을 하셨기 때문에 그래도 제 고객이 된 거고요. 그래도 이제 멀리 천안까지 오셨는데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한 말씀만.
네. 저희 여기 <clears throat> 김성령 딜러님한테 좋은 차 많이 소개해 주시고 싸게 해주시니까 다들 한번 보시고 구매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떤가, 네, 그렇게 추천드려 봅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고객님께서 자녀가 두 분 있으시다고 했나요?
네네.
몇 살 몇 살이세요?
초등학교 1학년이랑 6살이요.
많이 크시구나. 저희도 6살, 7살이 있다고 한 달 전에 제 카니발 타신 분 아마 또 이 영상 보시겠죠? 카니발 저한테 사신 분 댓글 달아주십시오. 자, 카니발 제가 사실 때 그런 얘기 했습니다. 나중에 5년, 10년 타다가 보면 이렇게 될 거다. 그래서 나중에 또 세컨 카 개념으로 타셔도 좋다, 이런 말씀을 제가 드렸었는데 이 고객님께도 그런 말씀 드렸습니다. 제가 타던 카니발 이렇게 차박하려고 예쁘게 만들어 놓은 차도 세월의 흔적이 있지만 그래도 세컨 개념으로 타기 좋으십니다. 그래서 믿고 구매해 주신 광주 고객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차가 이렇게 구조 변경이라든가 캠핑이라든가 조금 구변이 돼 있다고 싸게 팔고 비싸게 팔고 강매하는 게 아니라 그래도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고 판매하고 있고요. 당연히 아이오닉도 마찬가지고요. 수출 나가는 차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제 영상 올릴 때 제가 그랬죠. 여기 두 대 차량. 자, 그랜저 차량도 계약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고객님도 대구 고객님께서 계약을 하셔서 지금 머플러라든가 광택 작업을 원하지도 않았는데 제가 해드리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 대구 고객님한테도 출고 잘 도와드리겠습니다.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가시면 되고요.